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3시 코리아라는 책입니다. 정동희 지음 국일증권경제연구소에서 나온 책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시각을 알면 위기 속에 기회가 보인다고 하는데요. 3시 코리아는 오전 3시를 뜻할까요? 오후 3시를 뜻할까요? 아마 모든 분들이 직감적으로 오후 3시를 뜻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습니다. 오전 3시라고 하면 좀 더 희망적으로 느껴지지 않나요? 조금 있으면 해가 뜰 테고 모든 사람들이 일어나서 자신의 일터로, 학교로 혹은 집안에서 생산적인 일을 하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이기 시작할 시각인데요. 그 전에 오전 3시는요, 아직은 꿈에 젖어 있을 시간이기도 하면서 무언가 꿈틀꿈틀거리는 희망이 느껴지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후 3시라고 하면 어쩐지 기운이 없습니다. 그래서 극약 처방으로 진하게 커피 한 잔 타서 마시거나 간단하게 간식을 먹으면서 에너지를 보충한 다음에 일에 매진하는데요. 그러다 보면 또 반짝하고 일의 능률이 오르기도 하는 시간입니다. 이처럼 이 책은 우리나라 경제를 시각에 비유해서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2020년 코리아는 오후 3시쯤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희망적이지는 않지만 불행 중 다행이라고 좋은 쪽으로 해결해 갈 수도 있기 때문에요. 지금부터 조금씩 대비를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에 관한 전략들을 제시하면서 면밀하게 상황 파악을 해주고 있는데요. 우선은 저자가 말하는 코리아 경제 시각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저자는 1945년 광복절을 0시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시각으로 뽑은 코리아 정오 12시는요, 1994년으로 정하고 있는데요. 1994년 전후에는 일자리가 넘쳐나서 고등학교, 전문학교, 또 대학교를 졸업하면 취업 걱정을 안 해도 될 정도로 취업이 잘 되었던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취업이 잘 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경제가 활성화되었다는 뜻인데요. 그 이유를 보면 개인 부분의 저축률이 하락하면서 개인 부채 비율이 증가하고 또 설비 투자 증가율도 12시를 넘기면서는요, 두 자릿수에서 한 자릿수로 반전되는 현상이 뚜렷하기 때문입니다. 오전 1시는 한국 정부가 설립된 1948년, 오전 2시는 6.25 전쟁이 발발한 1950년, 또 6.25 전쟁이 끝난 1953년을 오전 3시로 꼽고 있고요.
코리아 경제 시각 오전 4시는요, 1960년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또 척박한 환경에서 한국 경제 토양에 밭을 매기 시작하려던 1963년을 코리아 오전 5시로 추정을 했습니다. 또 보통 사람 입장에서의 오전 7시를 코리아 집단에 적용하면요, 산업공단 조성, 또 농어촌 근대화를 지향하는 새마을운동, 경부고속도로 건설 등으로 대표되는 1973년으로 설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쭉 가다 보면요, 1987년은 오전 11시, 1994년은 정오 12시, 1998년은 오후 1시, 2008년은 오후 2시, 그리고 2020년은 오후 3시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책에는 각종 그래프를 보여주면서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요, 읽다 보면은 아, 그렇구나 하면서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한 번에 이해가 되면서요, 사회 현상까지 접목시켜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서요, 많은 도움이 됩니다. 물론 이렇게 경제 시각을 살펴보는 것도 재미있었지만요, 저는 이 책에서 제조업의 하부구조 체크 방법을 가장 의미 있게 읽었습니다. 한국 경제를 지지하고 있는 제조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았고요. 생활하면서 정말로 크게 생각하지 않았던 생활용품 하나가요, 우리 경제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었나 싶어서 놀랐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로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자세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저자분은 애널리스트 금융분석가를 주업으로 10여 년을 일하다가요, 2006년에 금융분석가는 전혀 다른 장갑업종에 발을 담그고 지금까지 그 업종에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책을 쓰셨는데요. 이 책의 저자분이 취급하는 장갑은요, 건재상회 등에서 많이 보는 목장갑입니다. 면장갑이라고도 하고요. 반코팅 장갑도 취급하고요. 중코팅 장갑 등 산업용 장갑입니다. 그런데 이 산업용 장갑이 어떻게 보면 좀, 되게 시시해 보이고 그냥 그런 장갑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이야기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분이 애널리스트로 있을 때만 해도요, 한국의 제조업을 생각하면은 삼성전자의 반도체나 또 현대자동차 이런 자동차 업종, 그리고 또 현대조선의 조선업종, 화학업종 이 정도만 떠올렸다고 합니다. 사실 당시 중국 제조업이 급속하게 발전하고 있어서요, 한국 제조업의 허리 부분이 이미 상당히 타격을 받았고요. 섬유 업종만 해도 섬유 도시라고 불리는 대구의 경우에는 상당수 공장이 문을 닫았고요. 생활용품의 절대 다수가 중국산에 밀려서 한국의 중간 허리 제조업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급 제품으로 제품 구성을 변경한 공장만이 제한적으로 살아남았고요. 장갑은 섬유 업종에 해당되는데요. 대한민국에 그렇게 많던 수많은 섬유 공장이 문을 닫고 전방, 경방, 태광섬유 등 몇 안 되는 공장이 살아남았고, 이런 회사들도 20수 이상 가는 실을 뽑는 고급사 생산에 주력해서요, 중국산 저가 제품의 공격을 방어하고 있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이런 회사들은 미국이나 우즈베키스탄, 파키스탄, 중국 등 면 생산국에서 목화를 가공해서 처음에는 고급사 가는 실을 뽑는다고 합니다. 뽑고 남은 찌꺼기 면을 이전에는 그냥 퇴물로 처리를 했지만요. 이것을 다시 재가공해서 산업용 장갑에 적합한 5.5수 내지 8수 또는 10수 장갑사로 다시 뽑으면서 퇴물로 판매할 때보다 이익을 늘렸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있었다고는 정말 이렇게 듣지 않은 다음에는 모르잖아요. 즉 산업용 장갑의 원료가 되는 그 실을요, 한국에서 생산하고 있었다는 건데요. 그 실을 이용해서 주로 일본산인 장갑 직조기계를 한 대부터 또는 수십 대, 많게는 100여 대 장만해서 면장갑을 제조하는 영세 장갑업자가 전국에는 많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영세 장갑업자들은요, 이전에는 연탄 배달하던 분부터 시작해서요, 장갑 기계가 신기해서 좋아하게 된 사람까지 다양했는데요. 부지런하다는 공통점을 지녔다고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그 장갑 직조 기계를 24시간 주야로 계속 돌려야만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낮에는 직원을 시켜서 기계를 돌리고요, 밤에는 본인이 돌리고, 그러다가 규모가 커지면요, 밤에는 기사를 두어서 운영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찌꺼기 목화를 재활용해서 만든 장갑사가 원료다 보니까요, 공장 안에는 면 먼지가 굉장히 많고요. 가끔 이러한 먼지가 불이 붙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 직조기계 이 돌아가는 소리가 굉장히 심해서요. 이런 소음 때문에요, 귀마개를 끼고 또 먼지 때문에 마스크를 끼고 직조기계 옆에 이렇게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한국의 수출 품목으로는요, 흔히 반도체, 자동차, 조선, 화학 등만 생각하는데요. 한국산 장갑도 수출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중간 제조업이 급속히 줄어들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중국산 장갑 등이 국제 가격 경쟁력은 있으나 원료가 되는 실이 의류 쓰레기를 탈염한 재생실인 경우가 많아서요. 그래도 고급사 찌꺼기로 만든 한국산 실의 품질이 그것보다 좋다고 합니다. 그 덕에 유럽이나 미국 등에서요, 한국산 장갑에 대한 수요가 아직은 있다고 합니다.
저자분이 지금 만 12년을 이 직종에 몸담고 있는데요. 미운정 고운정 다 들었지만 이 업종에도 최근 고민거리가 커졌다고 합니다. 한국의 환경이 제조업을 하기 힘든 방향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공장을 일찌감치 베트남으로 옮긴 사람 중 일부는 대성공했다고 합니다. 반면에 아직도 한국에 남아서 장갑 공장을 돌리는 사람들은요, 지금이라도 베트남에 가야 되나 이런 질문을 계속 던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는 지금이라도 베트남으로 공장을 옮기고 일부는 이 일을 언제까지 한국에서 할 수 있을까 하면서 마음속으로 고민이 많다고 하네요. 이렇게 한국 장갑업종의 이야기는요, 바로 한국 제조업의 허리와 하체를 이루는 남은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한국 제조업과 관련한 체크포인트 또한 매우 간단한데요. 건재상회나 마트에서 면장갑, 반코팅 장갑을 보면요, 한국산인지 아니면 중국산 또는 베트남산인지를 보면 된다고 합니다. 비닐 포장 바로 뒤에요, Made in Korea가 적힌 제품들이 꾸준히 보이면 한국 제조업의 최밑바닥 하체는 아직은 견디고 있다고 이렇게 보면 된다고 합니다. 반면에 비닐에 베트남이나 차이나라고 적혀 있으면요, 그런 장갑만이 계속 보인다면요, 그나마 한국 제조업의 최밑바닥을 지탱하던 것도 흔들리고 있다고 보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요, 왜 앞에 빨갛게 코팅된 면장갑도 있잖아요. 그 면장갑 하나가 우리나라 제조업을 버티고 있었구나 생각하니까요, 진짜 이 면장갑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대단한 장갑인데 중국산과 베트남산에 밀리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 건가 생각하니까요, 정말 아찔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면 2020년을 어떻게 맞이하란 말인가 이런 물음이 나올 수 있는데요. 보다 자세한 거는 책을 읽으시면 여러 면에서 좋은 글들을 많이 읽으실 수 있고요. 또 개인마다 조금씩은 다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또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요. 투자보다 소비 전략 우선입니다. 한국 경제가 성장 국면일 때는 각종 자산 투자도 잘하면 괜찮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지만요. 한국 경제가 답보 상태나 후퇴 조짐이 있다면요. 한계 수익률의 눈높이도 상당히 낮춰야 유리하다고 합니다. 조금 과장해서 말하면은 떼돈 벌던 시대가 아니라요. 푼돈 벌어야 하는 시대인 셈이라고 하는데요. 나가는 돈이 있으니까 푼돈도 열심히 벌어야 하고요. 탐색 과정과 실천 과정 또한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와 동시에 나가는 돈을 현명하게 나가게 하는 소비 전략의 중요성이 더 커졌다고 하고요.
특히 소비 중에서요, 교육비 부분에서 현명한 지출이 요구되는데요. 기업의 생존이나 경쟁은 책상이 아니라 필드로 옮겨가는 추세이기 때문에요. 휴학하지 말고 사회로 직행하는 것에 대해서도 고려해 보고요. 자녀의 영어 교육 또한 무리하게 하지 말고요. 효과보다 비용만 지나치게 발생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가면서 소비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책이 끝나면서 한 가지 독자들에게 들려주신 말씀이 있는데요. 너무나 인상 깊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책에서 거론되는 직설 정도보다 최소한 몇 배 이상의 직설과 공격성을 가지고 실전에 접근해야만 재테크 성공 가능성이 비로소 열린다는 점이다. 책 내용은 평면 종이에 나열되어 있고 재테크 현실은 시간의 함수가 더해져 4차원의 세계로 현실 속에 떡하니 서 있다. 책은 1차원이고 현실은 4차원이니 적어도 4배는 책에서 말하는 것보다 더 미쳐야 재테크 실전에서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필자가 10여 년 동안 일체 글을 쓰지 않고 야전 필드 생활을 하면서 느낀 점은 책에서 거론되는 정도보다 8배는 더 독하게 접근해야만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이다. 대체 그게 무슨 소리냐 하실 거다. 예를 들어 부동산 투자를 한다고 가정해보자. 부동산 투자 책을 읽으면서 죽을 가능성은 없다. 그런데 실전은 현장 답사하러 죽으라고 다녀야 한다. 현장 답사 정말 많이 해야 되고 답사 도중에 모르는 곳에서 헤매면서 소나기 갑자기 만나서 멀쩡한 아스팔트 도로 바로 직후에 개천이 있는 줄도 모르고 개천에 차가 빠질 수도 있고 야간에 고속도로에서 술 취한 운전자가 마구 끼어 들어와서 진짜 죽을 뻔할 수도 있으며 답사 멋모르고 갔다가 동네 깡패한테 맞을 수도 있다. 이런 말이 지어낸 이야기 같은가? 바로 필자의 경험이다. 저 사람 미친 거 아닌가 할 정도의 독성을 보여준다면 여러분은 재테크 측면에서 비로소 웃을 것이다. 이렇게 직설적으로 조언을 해주셨는데요. 그만큼 돈을 번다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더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2020년을 현명하게 맞이하기 위해서라도요. 꼭 한번 읽어보시고 많은 대비책을 세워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